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중복 보장되는 특약, 중복 보장이 안 되는 특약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회사 두 곳에 똑같은 특약에 가입이 돼 있을 때 어느 거는 중복 보장이 되냐, 그리고 어느 특약들은 중복 보장이 안 되느냐, 그런 것들에 대한 질문사항들도 있으셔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보험 잘 아시는 분들한테는 참 쉬운 내용이죠. 그러나 이제 보험 잘 모르는 보험 초보분들한테는 또 이런 것들이 의미가 있을 수도 있어서 앞으로는 좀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이제 보험 잘 모르시는 우리 보알못들 위해서 가이드, 시리즈 같은 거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좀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랑 같이 쭉 보시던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좀 쉬운 내용일 수 있어도 한번 개념 정리하는 차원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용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3대 질병 진단보험 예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중에서 여러 가지 특약들이 있죠. 타사에 똑같은 보장이 있다고 쳤을 때 중복 보장이 되는 특약은 어떤 거고 안 되는 특약은 어떤 게 있을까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상해 후유장해가 기본 보장으로 들어있네요. 이 상해 후유장해 같은 경우 중복 보장이 될까요? 네, 중복 보장이 됩니다. 만약에 상해 후유장해 50% 정도 진단을 받았다. 그렇지만 1억 가입이 돼 있으니까 1억에 50%면 5천만 원이죠. 이 보험에서 5천만 원 나오고 또 다른 회사에서 1억이 가입돼 있으면 거기서도 5천이 나오고 합해서 한 1억이 나오게 되겠죠. 이게 중복 보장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특약들로 일반 상해 사망보험금은 어떨까요? 중복 보장이 될까요? 네, 중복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사망보험금이 이렇게 3대 질병 진단보험이 하나 있고, 그리고 예를 들어 온라인 정기보험이 하나 더 가입이 돼 있다. 그럼 두 가지 합해서 지급이 합해서 나오는 거죠. 중복 보장 됩니다. 그러면 질병 후유장해는 어떨까요? 상해 후유장해가 중복 보장이 되니까 질병 후유장해도 당연히 중복 보장이 되겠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중복 보장 되세요. 그러면 암진단비는 어떨까요? 제가 늘 이야기하듯이 암진단비 한 두 군데 정도 나눠서 가입하는 것도 괜찮다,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중복 보장 됩니다. 그래서 한 회사에서 3천 가입하고 다른 회사에서 또 2천을 가입하고 해서 한 5천 정도 되면 일반 암진단비 5천 정도 마련하면 좋다. 나이에 따라 다를 수는 있지만 그런 식으로 보험을 분리해서 가져가도 괜찮다, 그렇게 말씀드려왔고 중복 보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죠. 그러면 유사암 진단비는 어떨까요? 마찬가지 암 진단비니까 똑같이 중복 보장이 되겠죠. 그렇죠. 다 됩니다. 지금 가입한 3대 질병 진단보험의 후유장애, 그리고 우리 암 진단비 같은 거, 그리고 이거 말고도 2대 질병 진단비도 마찬가지예요. 다 중복 보장 되십니다. 그래서 진단비 같은 위주는 모두 다 중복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후유장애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진단비라고 하지는 않죠. 후유장애는 이제 후유장애 상태가 되었을 때 그때 보험금을 지급한다라고 돼 있고, 또 다르게는 후유장애 상태에 해당이 될 때 그때 지급한다라고 돼 있지만, 그냥 쉽게 생각하면 그것도 그때 진단을 받는 개념이니까 진단비 개념으로 똑같이 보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단비류의 특약들은 모두 중복 보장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자, 이제 입원비는 어떨까요? 수술비는 어떨까요? 뭐 골절, 화상, 수술비 이렇게 뭐 100만 원 가입이 되어 있는데 다른 회사에서도 가입되어 있더라도 중복 보장이 되고, 입원비도 마찬가지죠. A 회사, B 회사 가입돼 있어도 중복으로 보장이 됩니다. 이 특약들은 내가 부가적으로 더 받기 위해서 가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비보험이 별도로 있어서 병원 치료비는 거기서 받으시는데 나는 그걸로 부족해. 나는 수술비를 더 준비하고 싶어. 나는 입원비를 더 받고 싶어. 그런 선택적 필요사항에 의해서 더 받기 위해서 가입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모두 중복 보장은 되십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는 건 수술비, 입원비 꼭 더 가입해서 더 받을 필요 있겠느냐? 차라리 그 보험료를 줄여서 3대 질병 진단비에 집중을 하고 이것들은 실비에서 받자, 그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죠. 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자, 그럼 지금까지 중복 보장이 되는 걸 살펴봤는데 그럼 중복 보장이 안 되는 특약은 뭐가 있을까요? 크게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약관에 어떤 식으로 나와 있냐면 실손의료보험 같은 경우에 실제 발생한 의료비를 보장하는 보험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보험을 2개 이상 가입하더라도 실제 발생한 비용만을 보상받게 되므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2개 가입했다고 2개가 다 중복 보장된다라는 개념이 아니고 뭐 2개 가입하든 3개 가입하든 실손보험, 실제 손해본 금액, 그래서 내가 병원에서 실제로 발생한 금액만큼만 보장을 해주는 거지 2개 가입하고 3개 가입했다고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특약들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배상 책임도 같은 내용으로 되어 있죠. 배상 책임이라는 게 뭐죠? 상대방에게 우리가 재물적으로 피해를 입혀서 내가 뭔가 보상을 해야 될 때, 그럴 때 배상 책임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것들이 가족 일상생활 배상 책임, 배상 책임이라고 돼 있잖아요. 이런 특약들 가입해 있을 때도 마찬가지로 내가 가족 일배책이 1억씩 2개 가입돼 있다라고 쳐도 2억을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피해 입은 금액까지만 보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중복 보장이 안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중복 보장이 안 되고 어떻게 봐야 되냐? 비례 보상된다라고 봐야죠. 두 개가 가입이 됐더라도 실제로 내가 물어줘야 하는 배상책임 금액을 넘어서지는 못하고 두 개 가입한 회사에서 나눠서 지급한다. 그렇게 되는 개념이겠죠. 실비도 마찬가지로 보세요. 예전에는 실비가 뭐 두 개 가입된 경우도 있었으니까 내가 병원비가 100만 원이 나왔다. 그때 실비가 양쪽 회사에 가입돼 있더라도 양쪽에서 100만 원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실손 보상 개념이기 때문에 두 회사에서 나눠서 지급이 되는 거겠죠. 물론 자기부담금 빼고 막 이렇게 뭐 계산이 복잡하게 되겠지만 한 회사에서 다 지급하는 게 아니고 두 회사에서 나눠서 내가 치료받은 금액까지만 보장을 한다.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것들이 뭐 여러 개 가입도 됐어요. 가족일배책도 여러 개 가입도 됐는데 이제는 인당 하나씩밖에 가입이 안 되죠. 실비 특약도 마찬가지예요. 단체 실비 같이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개인 실비는 하나씩밖에 가입이 안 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방금 나왔던 비례보상이 뭔지만 설명하고 맞춰보도록 할게요.
의료비 비례보상 제도라고 되어 있고 다수의 상품에 중복 가입하더라도 피보험자가 실제 부담한 의료비 이상은 보상되지 않고 그렇게 돼 있죠. 그리고 실제로 피보험자가 부담한 의료비를 보험사 간의 비례로 분담하는 제도이다. 설명드렸듯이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정리를 해볼게요. 웬만해서 실손 보상하는 몇 가지 특약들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다 중복 보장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가입해야 되는 5가지 중요 특약, 이 5가지 정도만 가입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실손 특약, 그리고 3대 질병 진단비 특약, 그리고 사망보험금, 그리고 후유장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족일상생활 배상책임, 그 정도 5가지 특약 중에서 가족일배책이랑 실손 외에는 나머지는 다 중복보장이 된다. 그래서 내가 필요할 경우에, 그리고 중요 진단자금이 부족할 경우에 다른 회사를 별도로 더 가입을 해서 복충식으로 설계를 하시면 괜찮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고요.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마칠게요. 감사합니다.